피부가 간지럽던 게 진정되더라고요. 뭐야, 오늘 너 피부 왜 이렇게 좋아 보여? 편함을 느끼는 순간 정착템이 됩니다. 저는 얼굴 정리랑 탄력 케어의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제가 기우쌤 유튜브를 보고 혹해가지고 많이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체중을 좀 유지하고 있는. 안녕하세요, 로즈픽스입니다. 여러분, 벌써 구월에 올리브영 빅세일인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저의 찐찐찐 추천템들, 빅세일에 꼭 사야 할 스킨케어 제품부터 다이어트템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오어스의 순한진정 순진 비건 토너 패드예요. 이거는 공병이고요. 지금 제가 두 통째 사용하고 있는 트러블이 올라왔을 때도 진정 케어는 물론이고요. 결 케어까지 해줄 수 있는 토너 패드인데요. 처음에 패드를 사용을 했을 때 붉은기라 트러블이 올라온 상태였었어요. 피부가 뒤집어진 날도 닥토를 포기할 수가 없어서 토너 패드의 부드러운 면으로 닥토를 해주고요. 이 패드로 미니 진정팩까지 해줬어요. 수분감이랑 진정감이 좋아서 피부가 간지럽던 게 진정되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수분감이 좋아서 토너팩을 해주면요, 마스크팩 한 것처럼 피부 결 따라 수분광이 나는데요. 알고 보니까 이 패드가 칠십이 시간 수분 홀딩을 해주는 수분 집착 패드였어요. 피부가 안 좋아지면서 결이 거칠거칠해졌는데 토너 패드로 결 정리를 해주면서 어느새 피부결도 부드러워져서 화장도 잘 먹고요. 피부결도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얼굴의 열온도가 금방 올라가기 때문에 아침 저녁 할 거 없이 얼굴이 뜨거워지는데요. 제가 그때마다 이 오어스 토너 패드로 얼굴을 닦아주면서 진정팩도 해주고 있습니다. 붙이자마자 느껴지는 쿨링감이 장난 아니고요. 수분감도 듬뿍 채워져요. 패드를 정말 많이 사용을 해봤잖아요. 달라요. 일 회 사용만으로도요. 온도차에 의해 붉어진 피부 진정 효과가 사십칠 점 오오 퍼센트가 개선된다고 해요. 트러블이 올라왔을 때 자극이 될까봐 결 케어를 안 해주면 모공 쪽 노폐물이 쌓이게 돼서 화이트헤드는 물론이고요. 트러블이 더 심해진다고 해요. 근데 이 오어스의 민들레 토너 패드는요. 엠보면도 자극 없이 순하다 보니까 매일 각질과 노폐물 정리를 해줘도요. 트러블난 피부에도 자극이 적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피부결도 매끈해집니다. 그래서 여드름 피부인 분들도 매일 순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토너 패드의 활용 팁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평소에는 이렇게 닥토로 사용을 하시다가요. 이렇게 절취선이 있어요. 분리를 딱 해서 얼굴에 트러블이 날 것 같은 부위에 이렇게 미니 진정팩을 해주세요. 코 옆에 굴곡져서 닦기 어려운 부위도 세밀하게 닦을 때도 딱이에요. 여러분, 이게 정말 탄탄한 면으로 되어 있어서 닥토로 할 때도 밀리지가 않아요. 패드 크기 자체도 크고요. 에센스 양도 듬뿍듬뿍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결 정리를 해주면서도 수분감이 딱 채워지는 느낌이 들어요. 이 에센스가 끈적이지 않고요. 흡수도 굉장히 빠릅니다. 올영 세일에 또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코스알엑스의 더 비타민씨 이십삼 세럼이에요. 지금 여기 이렇게 두 통의 공병이 있고요. 세 통째 사용하고 있는 비타민씨 세럼이에요. 여행 갈 때도 챙겨가고 여름 내내 그을린 피부톤을 복구하기 위해서 제일 많이 사용을 했던 비타민씨 세럼인데요. 기다렸던 올리브영 빅세일인 만큼 제가 정말 자주 사용하는 제품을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올여름이 너무 더웠었잖아요. 여름 내내 그을린 피부, 또 햇빛 때문에 생긴 잡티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라면 이 제품 무조건 구매하세요. 영상에서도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지만 사실 저는 이 제품의 광고가 들어오기 전부터 이미 사용을 하고 있던 제품이었어요. 제가 은근히 코스알엑스 제품을 좋아하는 제품들이 꽤 있는데 한 번 꽂히면 워낙에 피부에 잘 맞아서 여러 개의 공병을 비워내거든요. 딱 보시면 아시겠죠? 이 제품을 누구보다 잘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또 비타민씨 성분이 함유된 제품은 피부가 예민해서 사용을 잘 못했던 일 인이거든요. 그 유명한 고렴 있죠? 스킨수디컬즈의 비타민 세럼 아시죠? 제가 그거를 작년에 다른 분 영상에서 보고 영업을 당해서 구매를 했었어요. 그게 가격이 이십만 원대더라고요. 비쌌지만 저도 구매를 해보고 효과가 좋으면 영상에서 리뷰를 해보고 싶어서 구매를 한 건데 아니나 다를까 한 번 썼거든요. 딱 한 번 썼는데 그날 트러블이 올라온 거예요. 좌절을 하고 좀 트러블이 진정된 다음에 가격이 워낙 있으니까 다시 한번 써보자. 이것 때문이 아니었을 거야 하고 다시 사용을 했는데 똑같이 트러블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때 그냥 눈물을 머금고 다른 사람한테 줬었거든요. 그런데 이 코스알엑스의 더 비타민씨 이십삼 세럼은요, 제가 트러블 없이 진짜 꾸준하게 공병을 비워낼 만큼 저자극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비타민씨 성분에 대한 편견을 없애준 제품이기도 해요. 그리고 그 고렴이 제품들에 비해서 가성비가 어마어마한 거예요. 거의 이거의 열 배가 넘으니까 고효능 순수 비타민씨가 이십삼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단 일 회 사용만으로도요, 피부결 개선이 될 만큼 효과가 짱짱해요. 제가 얘를 쓰면서 피부톤이 맑아지다 보니까 쟁여놓고 사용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주변에도 미백 제품 소개해달라고 하면은 제가 얘를 꼭 추천해줘요. 그리고 저 말고도 실제로 이 제품을 유튜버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걸 영상에서 봤는데 보통 미백 제품이면 건조할 줄 알았는데 이 제품은 오히려 쫀쫀하게 수분감을 채워주다 보니까 미백과 수분 충전에 좋다고 하시는 말에 저도 굉장히 공감했습니다. 그리고 여드름 흔적에도 좋다는 리뷰도 봤는데 저도 실제로 이 세럼을 사용하면서 피부톤이 전체적으로 맑아지다 보니까 트러블 흔적 부분들 있죠? 그 부분들도 옅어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데일리로 빼먹지 않고 낮에도 사용을 하고 있는 세럼인데요. 그 이유가 있어요. 비타민씨 세럼을 사용하고 나면은 결 케어가 되다 보니까 프라이머 이런 거 바를 필요 없이 화장이 너무 잘 먹어요. 그리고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중요한 날이나 이렇게 촬영하는 날, 그런 날 전날에는요, 이 비타민씨 세럼을 얼굴에 듬뿍 발라주고 나서요, 홈케어 기기로 흡수시켜줘요. 이렇게 해주고 다음날 보면요, 피부가 관리받은 것 같은 피부가 돼요. 지인들을 만났을 때도 뭐야 오늘 너 피부 왜 이렇게 좋아 보여? 피부에 뭐 발랐어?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이 제품이요, 일 주만 써봐도 느껴지는 피부톤 개선이 임상시험으로도 입증된 제품인데요. 실제로 저는 이 제품을 사용을 하면서 눈가 잡티 개선에 효과를 좀 봤습니다. 피부톤이 좀 칙칙하다 그런 날에도 이 제품을 꼭 사용을 해주고 있고요. 또 활용 꿀팁, 모델링 팩을 할 때 있죠. 그때도 같이 사용을 해주면요, 팩을 하면서 흡수가 더 잘 되다 보니까 톤 개선이 조금 더 빠르게 되는 느낌이 있었어요. 팔월 삼십일일부터 구월 육일까지 올영 세일가로 이만 삼천 원에서 만 육천삼백사십 원으로 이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올리브영 세일 기간에 꼭 쟁이세요. 저도 두 통씩 쟁일 예정입니다. 요거는 진짜 선물해줘도 칭찬받는 그런 템이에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스네이처의 아쿠아 스쿠알란 수분크림이에요. 여러분, 요거는 피지 조절이 되면서 수분감을 좀 짱짱하게 채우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온 수분크림이에요. 수분크림은 사계절 내내 발라야 하는 제품이기도 하고 저의 개인적인 견해로는 잘 맞는 수분크림 하나만 찾아도 피부가 좋아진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이런 수분크림은 제형감을 많이 따지게 되는데 제 피부는 복합성 피부에 또 민감성 피부이다 보니까 꾸덕한 제형을 바르면 모공이 막혀서 트러블이 올라오더라고요. 이 제형감에서 느껴지는 게 되게 부드럽게 발리고요. 바르고 나서 느껴지는 쿨링감이 있어서 금방 흡수가 되고 바르고 났을 때 피부가 굉장히 좀 쫀쫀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여기에 피지 조절까지 됩니다. 볼 옆쪽으로 건조해져서 생기는 좁쌀 있죠? 그런 좁쌀들 같은 경우는 이 수분크림을 사용을 하면서 효과를 정말 많이 봤어요. 이게 피지를 잡아주면서 수분이 채워지다 보니까 유수분 밸런스가 잡히다 보니까요, 좁쌀이 싹 사라지고요. 피부가 깨끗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또 물광 피부 표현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 제품을 바르면 속부터 차오르는 그 수분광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보습감도 채워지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좋은 수분크림이에요. 수분크림 안에는요, 스쿠알란 성분이 십오만 피피엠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지 조절과 피부 보습을 도와주고요. 그리고 또 여기에 히알루론산 팔 종과 비타민 비 파이브, 판테놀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수분과 영양 케어를 해줘요. 수분크림 정착을 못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넘버즈인의 맑음 순삭 클렌징 오일이에요. 최근에 다시 돌아온 연어템 클렌징 오일인데요. 다른 클렌징 오일을 사용을 하다가 이것저것 테스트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근데 너무 아쉬움이 남는 제품들이 많았어요. 조금 남아있었는데 이 남은 거를 사용을 하다가 아, 넘버즈인이었지. 역시 넘버즈인이구나 하면서 용량 차이 보이시죠? 이 큰 용량으로 다시 재구매를 했습니다. 꾸준하게 원래 재구매를 하던 제품이었는데 좀 시도를 해보고 싶었었어요. 근데 뭔가 세정력에서 약간 아쉬움이 남는 제품들도 있었고요. 사용감에 좀 아쉬움이 남는 제품들이 있었더라고요. 이게 사백 밀리리터예요, 여러분. 근데 가격은 훨씬 더 저렴해요. 세일 때는 또 더 할인을 하니까 얘도 무조건 쟁여야 된다. 클렌징 오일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메이크업을 하게 되면은 데일리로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쟁여서 사용하는 제품 중에 하나가 클렌징 오일이거든요. 이번에 진짜 작정하고 쟁일 거예요.
이게 또 연어템이 된 이유가 있어요. 오일 특유의 무거운 감 있죠? 그 무거운 느낌 때문에 사용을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게 오일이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가볍고요. 사용감이 가벼운데 세정력이 절대로 가볍지 않아요. 그리고 넘버즈인 오일이 좋은 게요. 아이 리무버를 사용을 하지 않아도 클렌징 오일만으로도 아이 리무버 제품까지 다 클렌징이 되거든요. 편함을 느끼는 순간 정착템이 됩니다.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작은 용량 이백 밀리리터로 사용을 하시다가 아 이게 좀 정착을 해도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큰 용량 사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구매하시는 게 가성비가 진짜 좋고요. 자, 그리고 다음 제품은 닥터탱글의 고주파 마사지기예요. 최근에 꽂혀서 뽕 뽑고 있는 홈케어 기기인데요. 이 제품이 최근에 유튜버들 사이에서 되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궁금하기도 하고 고민을 엄청 하다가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 효과가 대박이에요. 얼굴 라인 정리되는 게 이제까지 또 이런 홈케어 기기는 없었다. 저는 얼굴 정리랑 탄력 케어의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삼십 대 후반이 되다 보니까 탄력이 떨어지면서 얼굴이 좀 길어 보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팔자주름 쪽이랑 이 심부볼 쪽 이 부분에 집중 케어를 해주거든요. 먼저 장점 한 가지, 찌릿한 통증이 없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하다 보면은 아파서 안 하게 되는 홈케어 기기들도 있잖아요. 이거는 그럴 걱정도 없고요. 사용하면서 이 얼굴 라인을 위로 끌어올려주는 느낌이 있어서, 그리고 볼페임 걱정이 없어요. 볼페임이 나는 건 절대로 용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볼페임보다는 땅콩 라인의 얼굴형이 개선이 되는 그런 홈케어 기기예요. 여러분 이거 내돈내산입니다. 저는 한쪽 볼에 오 분, 그리고 또 한쪽 볼에 오 분, 이마에 오 분, 목에다 오 분 이렇게 이십 분 정도 사용을 해주고 있고요. 꾹 눌러보시면 소리가 나죠? 한 번 더 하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옆에 있는 버튼으로 한 번 누르면 레드 모드가 되거든요. 이걸로 탄력 케어를 해주고 있고요. 한 번 더 누르면 기기가 작동이 되는 건데 이게 일 단계라서 옆에 있는 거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저는 가장 높은 단계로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유튜버 분들 거 보면은 탄력 크림이랑 같이 사용을 해주는데 저는 워낙에 피부가 예민하고 또 가장 높은 단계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저만의 팁은 알로에겔을 사용을 해서 해주고 있고요. 알로에겔을 사용하기 전에 뭐 탄력 크림을 먼저 바른다거나 진정 에센스 듬뿍듬뿍 두 겹 정도 발라서 얼굴에 미리 진정시켜주고 난 후에 홈케어 기기를 사용을 해주면요. 효과도 좋고 자극이 조금 덜해요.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모드가 핑크 모드, 요게 미백 모드거든요. 요 미백 모드를 코스알엑스 비타민 앰플이랑 같이 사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이 꿀조합이 진짜 미쳤습니다. 이렇게 꿀조합으로 해주고 나죠? 피부과 갔다 온 피부가 돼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피부결이 너무 좋아지고 흡수가 너무 잘 되다 보니까 다음날 화장도 정말 잘 먹고요. 얘가 사실 가격대가 살짝 있지만 그래서 무조건 세일 때 구매를 해야 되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피부과에서 탄력 레이저를 일 회당 거의 백만 원이 넘는 그런 코 리프팅 레이저라는 걸 받아본 적이 있었거든요. 효과가 대박이었었어요. 긴 얼굴이 좀 작아지고 얼굴 전체에 탄력이 딱 생기면서 흐물흐물했던 피부가 되게 좀 쫀쫀해지고 리프팅이 된 느낌? 얘가 그 레이저를 한 그런 느낌을 줘요. 저는 너무 좋아서 저도 만약에 세일을 한다면 하나 구매를 해서 저희 시어머니께 좀 선물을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부모님 선물이나 아니면 좀 나를 위한 선물로 꼭 사세요. 진짜 후회 없습니다. 다음 제품은 미장센의 이너플렉스 모발 강화제예요. 제가 기우쌤 유튜브를 보고 정유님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이 모발 강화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혹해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촬영을 할 때나 아니면 외출을 할 때 고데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머릿결 손상이 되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좀 끊기더라고요. 그리고 그러다 보면요, 머리 감고 머리 말릴 때 있죠. 시간이 진짜 미친 듯이 많이 걸리거든요. 제가 이 모발 강화제를 사용을 하면서 머리 말리는 시간이 진짜 확 줄었어요. 머리숱이 많고 반곱슬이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는 줄 알았거든요. 그게 아니고 머릿결이 손상돼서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더라고요. 샴푸하기 전에 사용을 해주는 건데요. 오 분 정도 방치해둔 다음에 물로 한번 헹구고 나서 샴푸를 해줘요. 얘를 사용을 하고 샴푸를 해주면요, 머리를 감을 때도 확실히 이 머릿결이 더 부드러워져 있어요. 아니, 모발 강화제가 이렇게 좋은 건가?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지금 거의 한 통 다 비워가거든요. 세일 기다리고 있어요. 요것도 두 통씩 쟁여야 돼요. 지금 거의 올리브영 세일에 약간 거덜나는 트리트먼트만 사용을 했을 때보다 요거를 같이 사용을 했을 때 효과가 더 좋았고요. 워낙에 손상모여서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사용을 해주고 있고요. 머리가 길기 때문에 펌핑을 한 일곱 번 정도 해줘요. 머리 끝에서부터 골고루 발라주고 있고요. 손상모인 분들은 올영 세일 기간에 꼭 구매해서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프로밋의 프로틴 칩이에요. 제가 편집할 때 늘 약간 입이 심심하거나 머리를 쓰다 보니까 허기지고 뭔가 씹고 싶은 날들이 많아요. 올리브영에서 늘 간식템을 찾거든요. 그러다가 발견한 게 이 프로틴 칩이에요. 양도 너무 적당하고 그리고 생각보다 너무 맛있습니다. 가장 중요하죠. 맛있어요. 종류가 여섯 가지인데 제가 좋아하는 거는 콘소메 맛이랑 어니언 랜치 맛. 이게 또 프로틴 칩이잖아요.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어서 나름의 죄책감을 조금 없애주는? 그리고 생리 전에 입 터질 때 있죠. 그럴 때 먹으면 너무 좋아요, 여러분. 계란 두 개에 단백질이 십 그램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요 한 봉지에 계란 두 개를 먹는 양이라고 합니다. 제가 어제도 요 콘소메 맛을 먹었는데 봉지를 뜯는 순간부터 향이 너무 좋아. 얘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맛있어. 짭짤하고 식욕이 터지거나 다이어트 할 때 죄책감을 좀 덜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최고의 간식템이 아닐까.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쟁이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이탈뷰티의 메타그린 슬림업이에요. 과식할 때마다 챙겨 먹고 있는 메타그린 슬림업인데요. 에스엠피 운동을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빡세게 다이어트를 한다 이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 관련 제품들은 사실 안 먹고 있었는데 여행 갈 때는 기름진 음식도 많이 먹고 좀 과식을 하게 되잖아요. 그럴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먹기 시작한 제품이에요. 저도 먹지만 저희 남편이 지금 한 통을 제가 딱 줘서 먹고 있는데 어, 얘가 생각보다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더 찌거나 하지 않고요. 많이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체중을 좀 유지하고 있는 그런 역할을 좀 해주는 것 같아요. 저희가 여행을 최근에 좀 많이 갔었는데 여행 갈 때마다 챙겨 먹고 있고 외식할 때 과식을 하거나 그럴 때는 진짜 꼭 챙겨 먹고 있어요. 통도 엄청 작아서 가방 안에 쏙 넣고 다니기도 좋고요.
알약으로 되어 있는데 하루에 세 알, 한 번에 또 요 세 알을 먹으면 되니까 너무 간편하잖아요. 막 하루에 한 알씩 세 번 챙겨 먹어라, 이거는 사실 좀 귀찮거든요. 한 번에 이 세 알을 먹으면 되는 거라서 너무 간편하고 알약 자체가 굉장히 작아요. 제가 또 알약 큰 거는 이 목 넘길 때 되게 불편해서 요거는 목 넘김도 진짜 편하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녹차 카테킨이 삼백 밀리그램 함유되어 있어서 체지방 감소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실제로 주변에서도 이 제품을 챙겨 먹는 친구들을 봤었는데 관리용으로 챙겨 먹기 좋을 것 같아서 또 이런 제품들 하나씩 알고 있으면 좋잖아요. 그리고 세일 때 또 쟁이면 괜찮을 것 같아서 저도 지금 거의 다 먹어가는데 세일 때 꼭 쟁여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제품들이었고요. 오늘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앞에 소개해드린 오어스 토너패드와 코스알엑스의 비타민 세럼을 선물로 준비했으니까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올리브영 빅세일 기간이 팔월 삼십일일부터 구월 육일까지 총 칠 일간이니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꼭 체크해서 세일 기간 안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하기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만나요. 안녕!